원형탈모는 예측하기 매우 어렵고 재발 가능성이 높은 질환인데요. 남성의 경우 진행되고도 본인이 모른 채 지나칠 수 있습니다. 원형탈모가 발견되면 절대로 자가 판단으로 민간요법을 따르거나 광고 샴푸를 구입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피부과의 진단에 따라 개인 맞춤 치료 계획에 따라 약물과 머리 주사제를 시행해야 합니다. 원형 탈모가 작게 생겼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조금 내려놓고 스트레스 줄이는 부분을 생각해야 합니다. 원형 탈모가 생기는 원인 4가지는 첫째, 체내 자가면역 반응입니다. 자신의 면역 체계가 모낭을 외부 침입자로 오인해 공격하므로 모낭염증으로 모발 성장을 중단시킵니다. 둘째, 유전적 요인입니다. 원형 탈모는 가족력이 중요 역할을 합니다. 부모나 형제자매 중 원형 탈모가 있다면 발병 위험이 일반인보다 크게 높습니다. 직계 가족 중 심한 원형 탈모가 있다면 아래 예방책을 미리 시행합니다. 셋째, 정신적 스트레스입니다. 갑작스러운 충격, 지속적 불안, 우울 등이 원형 탈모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중요한 촉발 요인입니다. 업무상 과도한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에 악영향을 미쳐 원형 탈모를 유발합니다. 넷째, 호르몬 변화입니다. 여성의 출산 후 갱년기의 호르몬 변화가 원형 탈모의 원인이기도 한데요. 갑상선 질환 같은 호르몬 불균형도 원형 탈모의 원인이지만 다른 원인에 비해 영향력은 작습니다. 원형 탈모를 예방하고 줄이려면 스트레스 관리가 우선입니다. 명상, 깊은 호흡, 요가, 취미 등으로 스트레스를 적극적으로 해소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체계, 탈모를 악화시킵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면역체계를 안정시키고 모발 성장에 도움을 주는 아연, 철분, 비오틴, 비타민 D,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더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면역 균형을 회복하고 탈모 방지의 기본 바탕이 됩니다. 강한 염색, 파마는 자제하고요. 부드러운 샴푸로 깨끗이 관리합니다. 마사지, 브러싱도 과도하면 탈모 부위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발견 시 즉시 병원에 방문해 약과 주사제 치료가 예후를 아주 좋게 합니다. 요약하면 스트레스 관리, 균형 식단, 충분한 수면, 절주 및 금연, 두피 관리이지만 원형 탈모를 즉시 피부과 진단과 처방을 받으면 증상을 완화 개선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사랑입니다.